이거 어떻게 쏘는 거냐?
줘보세요. 다만
자, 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현실모드 서바이벌이고요. 같이 하는 멤버분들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음... 그래. 쫀득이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자, 특수 절도범. 자, 해주세요.
이십이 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럭키가 램램TV 대표 깨돌이 쫀득이에요. 반갑습니다.
뭐야.
아, 뭐야?
야, 쫀득아, 너 이러면 안 돼.
왜요?
너 이천십육 빵떡이 뽑은 램램TV 가장 비정상, 비정상인 사람 탑투에 뽑혔어, 너가. 어?
왜, 왜, 왜?
축하한다, 쫀득아. 와.
너가, 너가, 너가 대박이야, 임마. 어?
그거랑 뭔 상관이야.
너무 정상적이었어. 분발해주세요.
네.
자, 다음.
헤헤헤헤헤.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프레임 딱딱이 꼬이입니다.
자, 다음.
안녕하세요. 늑입니다.
<laughs> 잠깐만, 빵떡님 이천십육 비정상 다른 사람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돌았나, 이 자식이.
오.
어,
<laughs> 이 자식이. 총 들었으면 미니건 들었으면 다야?
에? 아, 안녕하세요. 램램TV 아이돌.
오케이. 자, 다음. 묻지마 폭행범님.
오. 아니요.
네.
프로 방어범입니다.
네, 해주세요.
파이어! 오, 어머.
어우씨. 폭행범 맞는데요? <laughs> 이거 그냥 폭행범이신데요?
그냥 때려버리네.
예.
아이, 아이쿠.
예.
파이어! 여러분의 마음에 불을 질러버리는 프로 방어범 빵떡입니다.
불난 사람!
저요.
와!
자, 다음은 램램TV 비정상 이천십육 비정상.
정, 비정상.
네.
Top of the top.
진짜. 예.
비정상이 정상을 달리는.
풀버전, 풀버전 가겠습니다.
어? 뭐라고?
풀버전.
너 풀 버전도 있냐? 나 알겠어, 해봐.
예. 김조돌, 김조돌, 김조돌.
아, 변신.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원드라이 김조돌 김, 뜨,
야, 뚜띠야, 니 몸에서 꼬랑내나.
뚜디는 안 씻어요, 뚜디.
뭐야, 이.
뭐야 이건.
아씨. 아니, 어디 총을 쏘고 있어, 씨. 어, 뭐야. 빵떡이 못 올라올 텐데. 빵떡 올라올 수 있으려나? 뭐야. 와, 그냥 끝인데 티피, 티피 해버리네. 가장 만만한 애한테. <laughs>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네, 그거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가자. 이게 여러분들, 음, 다 그냥 어딜 가나 있습니다. 아, 뭐야. 부금이, 어, 잠깐만. 잠깐만 보자. 아무데나 들어가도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씨. 램님 신속 안 붙이나요? 아, 여러분들. 당연히, 당연히 붙이죠. 아이. 아, 잠깐만. 여기가 아니지. 아, 여기, 여기가 맞지. 아, 여기 맞나? 그래. 뺏으면 되죠. 아, 일단 오늘 여러분들, 일단 오늘도 타노스가 있거든요? 타노스 하나 찾으면 끝이긴 한데, 한번 찾아보자고. 음. 현실 모드의 또 다른 이름이죠, 요즘. 타노스를 찾아라. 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그것만 찾으면 되긴 해. 어. 아, 이거! 잠깐만. 여기 뚫어서 나가버리자. 겁나 멋있지, 아주 그냥. 안 되네. 가자. 될 줄 알았지. <laughs> 될 줄 알았지. 어! 봤냐, 컨트롤? 씨, 이게 바로, 어? 어. 싱글이라서 명령어가 안 써져. 아, 잠깐만. 이런 곳에 타노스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요런 곳에. 음. 옛날 타노스가 이런 나무에 있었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게 뭐냐? 내가 뭐 잘못 봤냐? 뭐시여.
타노스 찾았습니다. 아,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뭐, 뭐 어쩌라고, 이거. 끝이야? 일단, 이거 다니자. 어, 뭔지 모르겠지만, 어, 오케이, 이쪽. 주황색 풀차, 풀차징하고 땅에 싸우라고? 왜? 아이씨! 아! 그냥 지름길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이쪽 오고 싶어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고정 데미지입니까, 여러분들? 고정 데미지야, 이거? 아니잖아, 근데. 어? 어? 아, 근데 이런 거 별로 안 좋은데. 무슨 톰, 톰과제리도 아니고. 어? 쟤 뭔데 높은 곳에서 떨어지냐? <clears throat> 자, 어? 아닌가? 그냥 다이아 풀세트 한 방, 한 방이라고? 아, 그래? 근데 애들이 이 무기가 뭔지 알아서 쉽게 맞아주진 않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참, 헐크 당근. 이거, 이거 좋지. 이거, 이거 아주 좋아. 어, 이거 좋아. 오늘 여러분들 근데 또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또 새로운 그런 모드 아이템을 좀 추가를 했거든요. 이건데, 이거 말고 좀 좋은 게, 어디야? 뭐야? 아.
자식이 자꾸 시끄럽게 하고 있어. <laughs> 시끄럽게 하고 있어, 이 자식이. 아하. 어? 여기, 어, 올라가기 쉽게 돼 있네, 이제. 어, 좋다. 여기 되게, 뭐야. 어! 어, 좋네. 아, 야, 템은 없, 어, 있네. 어, 잠깐만. 이거 뭐 총알 있어야 되냐? 왜 안 나가냐? 음. 뭐야. 오! 어! 아이씨, 이 자식이. 뭐야, 이거. 어떻게 쏘는 거지? 야, 빨리빨리 움직여서 아이템 좀 빨리, 빨리 많이 모아야 돼. 어. 뚜띠 전화. 음, 그래, 뚜띠 전화 해보자.
여보세요.
어이!
예.
일로 와봐.
어디 계신데요?
야, 이거 있잖아.
예.
이거 레이저 총.
예.
이거 어떻게 쏘는 거냐?
줘보세요.
안 사져?
다만?
저기요.
예.
뭐 어딜 도망을 가고 있어, 이 자식이. 뭘 안, 어! 어떻게 쐈냐?
이게, 이게 좀 충전 시간이 좀 길어요, 레일건이. 쭉 누르고 계시면,
아, 이거 총알 없어도 돼?
네, 총알 없고 그냥 이렇게 쭉 누르고 계시다가요.
어.
이렇게 좀 느려지거든요? 이때 놓으시면, 이렇게
어. 그거 줘봐.
꾹 누르고, 놓고 한 번 더. 오케이.
어, 알겠어. 내가 한번 해볼게. 맞아봐.
꾹 누르고, 좀 느려진다 싶으면, 어,
안 아프냐?
예.
가져.
저도 이상한 거 얻었거든요.
뭐?
이거, 삐용, 삐용,
아, 이게 아까 요놈이었네.
삐용.
야, 아, 야, 뭐야. 야, 어, 야, 멋있다, 근데. 야, 무슨 너 도플라밍고 같아.
<laughs> 신기하지?
오. 아니?
수고하세요.
야, 일단, 야, 뚜띠야.
예.
일단은, 그, 그 뭐지?
예.
너가 나랑 팀을 해줘야 돼.
저 왜요?
너 오늘 퍼블이거든.
무슨 소리세요?
무슨 소리긴. <laughs> 너 퍼블이란 소리지.
님, 저 이거 써도 돼요?
아씨. 뭐?
이거.
이게 뭔데?
이거 놀이공원에서 주웠거든요?
그거 안 써져, 싱글이라.
아, 그래요?
어.
아, 진짜네.
써, 써.
아, 그냥.
<laughs>
아, 기분 좋았는데, 씨.
야, 너 좋은 것 좀 못 얻었냐? 야. <clears throat> 그런 거 막.
어, 어, 쉣. 이 자식.
아! 우와! 어, 너 뭘로 했어?
바주카다, 임마.
어, 이거 바주카도 있었어?
조심해라.
아, 그럼 저기, 아씨.
<laughs> 예?
이거 뭐, 아. 아니,
야, 뒤에 사다리 있네, 뒤에.
아, 이거, 아, 탈 수가, 방법이 있지.
요.
아, 개귀찮네.
요, 힘들게 사는데, <laughs> 힘들게 사는데.
야, 이 자식아.
<laughs>
야, 이 자식아. 여기다 위에 올라가려 했는데 못, 못 올라가는데 어떡할 거야?
띠리리리, 띠리리, 띠리리리.
위로, 아니요, 저 꼭대기로 배달시켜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뭐 있었냐?
아, 아무것도 없어요.
뭐야?
아무것도, 이거 상, 그냥 하트.
뭐지?
날 향한, 아니, 널 향한 나의 마음이야. 일단은, 뚜띠야.
이상해.
너 오늘 퍼블 시킨다 했는데 뻥이고, 오늘 퍼블은 당연히 쫀득이지.
예. 아싸!
어. 야, 혹시 너 노란색 장갑인데
네. 네.
막 마디마디 막, 막 보석 같은 거 박혀있는 그런 장갑 본 적 있니? 없, 없구나?
그거요? 아니요. 본 적 있습니다.
뻥치지 마.
노란색 장갑 본 적 있습니다.
뭔데? 어디서? 음. 어! 어이씨! 이 좋은 걸! 야, 이렇게, 이렇게 대놓고 있는데 이거 아무도 안 가져왔단 말이야? 와. 어? 이건 가져왔네. 야, 이거 하나면은 게임 굿인데요? 아, 이거, 야. 너, 저 뭐야. 너냐? 아이씨.
아, 아니요. 저 아닙니다.
야.
예.
누군가 타노, 에이, 이 자식 봐라.
하이 하이. 형님, 저랑 이거 한, 방, 방방이 뛰실래요? 방방이?
방방이 뭐야?
아, 아파요, 아파. 아프다.
해봐.
방방이.
야, 제대로 된 방방이 보여줘? 아, 이 자식 봐라. <laughs> 이 자식 봐라. 아, 이 새끼. 아, 야, 도망가. 어, 어! 야, 내 건이다, 야, 어. <clears throat>
뭐 방방이 뭔데요?
아니야, 안 해, 안 할 거야.
아, 나 신발 깨졌잖아.
나 때문 아니야. 신발 깨졌어?
너 퍼블. 너 퍼블.
봐봐. 야, 이쁘다, 맨발, 자식아. 어? 어, 사라졌다.
진짜. 아, 진짜.
어, 어, 미안하다. 미안해. 아이씨. 아, 여기 뭐 막혔니? 어? 없고, 어.
뭐야? 또 뭐 발견했어?
뭐 발견 안 했어. 대충 다 본 거 같아. 아, 근데 좋은 템은 많이 못 얻었어, 오늘 내가. 하나 찾긴 했어.
뭐요?
아까 그 눈사람 있잖아.
예.
거기서 내가 핵을 찾았거든?
뭐요?
핵.
핵이요?
응. 야!
그래?
핵 찾아도 근데 그, 그 뭐냐. 타노스 앞에서는 다 죽어. 알잖아.
그렇긴 하지만.
타노스 빨리 찾아와.
타노스요?
어, 찾으면 형이 그거 스시, 스시 사줄게. <laughs> 아니, 니가, 니가 찾으라고. <laughs>
아, 이러, 이러면 나오겠지.
아, 예유가 나한테 갑자기 전화하자는데? 요놈인가 본데? 잠깐만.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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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뭔 소리야 자꾸 탕탕거리는 거.
저도 모르, 어? 뭔 소리야?
그러니까 되게 크게 들리는지?
너 어디 있는데?
저 여기 공항 쪽.
공항인데 들린다고? 나 여기 공사장인데 들렸는데?
저희 그 놀이공원에서 공항 쪽으로 가고 있었어요.
아, 또 뛰네.
아.
형님 오늘 뭐 작전 없습니까? 뭐 어디로 막 가면은 막 이동돼가지고 하늘에서 떨어지거나 막 그런 거 없습니까?
아니, 내가 타노스를 찾으면 그럴라 했는데, 타노스를 누가 가져, 누가 찾았는지도 모르겠고.
Hi hi. 이거 반갑다고 인사, 인사.
응.
반갑다고 인사. 아, 다
뭐냐?
타노스.
깨져.
야, 뚜띠야, 타노스 찾으면 형이 진짜 스시, 진짜 배부, 배부를 정도로 내가 형이 먹여준다.
저 일단 조사, 조사하고 올게요.
어.
엠님.
뚜띠 갔냐?
네.
쿨한데. 어, 말해봐.
뚜띠를 죽이죠.
그럴라 했어, 안 그래도.
네, 타, 타노스 가지고 있는 애를 구하면 그 또 히오스 앞으로 유인하세요.
어.
제가 만들어 놓을 테니까. 그러면 마법진 맨
아, 이거 타노스 없, 없냐?
마법진 맨 위에서 떨어지게 해드릴게요.
아, 그래?
낙사로 죽이게 해드릴게요, 제가.
낙사로?
아, 자, 타노스, 타노스 가지고 있으면 낙사도 안 되나?
그치, 타노스 주, 가, 그, 끼고 있으면은 저항 걸려 있으면은 절대 안 죽어. 무적이야, 타노스.
그러면 뭐 command block으로 그냥 죽여버릴까?
어. 그냥 밟으면 죽게?
<laughs> 어.
그, 그래도 되는 거냐?
아니, 킬 타임 전에 죽여놓고 타노스만 쏙 빼간 다음에 그 다음에 킬 타임 시작하면 되지.
타노스 누구지? 아니, 인벤시 볼 수도 없고. 아직 못 찾은 건가?
어때요? 에이, 설마.
그치? 누군가 보, 설마, 뺑떡?
안 돼. 아... 빵떡은 타노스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타노스를 가지고 있는지도 모를 거야.
그니까. <laughs> 잠깐만, 이거, 뺑떡 의심스러운데? <laughs> 야, 이거 뺑떡 의심스러워. 야, 빨리 뺑떡 조사.
아, 진짜 이상한 아이템 많이 가지고.
야, 뺑떡 빨리 조사해봐.
아, 잠깐만, 빵, 빵떡 잠깐 갈게요.
음.
빵. 얘는 어디야?
어, 이 자식이. 얘, 뭐, 골드 장갑. <laughs> 야, 영어 겁나 잘한다, 너.
당연하죠, 씨.
아니야, 없다는데?
없다는데?
이거 쫀득이가 먹어놓은 것도 잠 사는 거 아니야? 잠 쫀득이 팁 해볼게. 아!
아, 설마.
아, 잠깐만, 쫀득이 또 뭐 하는데? <laughs> 이 자식 또 함정판, 또 작전 짜는데?
아, 램님.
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저도 그냥, 저, 예.
쫀득이한테 작전을 듣고,
예.
쫀득이를 죽인 다음에 그 작전을 우리가 써먹자.
어.
그리고 그 작전이 안 통하면은 히오스, 히오스 작전으로 가자.
와! 어.
어때?
그러면 미리 히오스 만들어 놓겠습니다.
어. 아, 누군가 갖고 있을 텐데 말이지. 너 아니야?
히오스, 히오스, 저, 저 없어요.
어?
히오스 하면 어디로 가게 해요?
히오스 하... 민규한테
<laughs> 오케이.
그냥 바로 죽여버리란 게 그냥. 어?
알았어.
어, 타노스. 차 장난하나, 이 자식이. 노란색 민들레 음료 주고 타노스라고 뻥을 쳐? 진짜 정신을 못 차렸나, 이 자식이. 어?
갑옷 깨트려야지. 어, 어, 씨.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왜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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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미쳤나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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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뭔데, 뭔데?
야. 야, 씨.
아이, 뭐야, 씨, 형 어떡해.
야, 니 앞으로 내, 니가 내 호위무사 나긴. 어, 야, 야, 야.
뭐야, 왜, 뭐야, 이거 왜 터져, 이거 왜 터져?
몰라.
아, 뚜띠가 터트리네.
그니까.
아, 이거 어떻게 그냥, 이거 히오스로 보내버려?
그럼 바로 킬타임 해버릴까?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저 아직 히오스 안 됐거든요?
아, 그래? 오케이. <clears throat> 아주 살벌하게 부셔놨다. 와.
<laughs>
야, 그러면은 너랑 나랑 일단 뚜띠랑 팀인 척 해야 돼. 야, 방금 저 빛나는 상자 뭐냐? 아, 잠깐만요. 저 뭐지? 어? 이거 뭐지? 어, 잠깐만, 여기 뭐야?
뭐?
이건 뭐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